네, 좋은 제품 핫딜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하나 찍습니다. 어, 프리소너스에서 나오는 모니터링용 powered 헤드, 예, powered 스피커고요. 어, 이 스피커 평소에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한 반값 정도 세일해가지고 어, 가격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 책상 데스크파이로 쓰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아, 네. 근데 이제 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오 핀이나 아니면 알씨에이로만 통하기 때문에 어, 삼 점 오 핀 Y잭 하나 추가로 구매하셔가지고 어, 컴퓨터에서 물려서 쓰시면 쉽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, 예, 빨간색은 빨간색에 이제 검은색은 검은색에 찝는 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. 요 선을 이렇게 찝어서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합니다. 어, 그렇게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어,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가격은 이제 십일만 이천오백오십 원으로 제가 봤던 가격 중에서 제일 싼 것 같네요. 어, 그리고 블루투스 사용할 수 있긴 한데 블루투스 제품 저는 굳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블루투스 필요하신 분들은 좀 가격 더 주시고 뭐 핸드폰이랑 같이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.